자, 이번 시간에는 제2과목. 우리가 건설안전 기사에서는 건설안전, 자, 기사에서는 제3과목이 되겠죠. 3과목. 인간공학 및 시스템안전공학. 우리 여기 인간공학과 다음에 시스템안전공학은 전혀 별개의 학문이에요. 우리 시험에서 요 두 과목을 하나로 합쳐서 20문제가 나온 거죠. 그렇다고 인간공학 10문제, 시스템안전공학 10문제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인간공학이 좀 더 많이 나와요. 10문제 이상, 50% 이상. 그리고 자, 우리가 요 인간공학 및 시스템안전공학 이게 아직은 우리나라에 완전히 정립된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가 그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이 한정돼 있다는 것도, 예, 여기에서 요 인간공학, 시스템안전공학이 이제 안전관리론, 심리교육보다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어쩌다가 요 과목에서 과락이 될 수도 있는, 그래서 우리 인간공학 및 시스템안전공학 요 과목은 최대 목표를 70점 이상으로 20개 중에 20개 중에 2, 14, 14개 이상, 14개 이상 맞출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해주면 되죠. 자, 그래서 제1장에 이래서 그 인간공학의 목적은, 우선 요 인간공학이라고 하는 요 의미를 생각하면은, 자, 모든 물적 조건, 다시 얘기하면 이 중에서 우리 기계, 기구, 설비, 환경 등 이런 물적 조건을 인간에게 조화시키게 하는 학문이 인간공학이에요. 그래서 이 인간이 얼마큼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느냐, 얼마큼 편리하게 일을 할 수 있느냐를 자, 적용시키는 이걸 우리는 인간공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인간공학의 목표를 보면은 첫째가 안전. 첫째가 우선 제일 처음에 안전이. 두 번째가 능률이. 세 번째가 쾌적.
이건 뭐 기본적으로 다 알아둬야 될 사항이죠. 실제 우리 시험에서도 나오는 내용이죠. 그래서 그 안전성, 안전성 향상과 사고 방지. 자, 작업이 능률성과 생산성 향상, 능률 하면은 생산성 향상은 바로 포함이 되니까. 다음에 환경이 쾌적성, 쾌적해야 한다. 춥고 덥고 아주 답답하고 먼지도 많고 이런 환경에서는 능률이 올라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인간공학의 목적. 다음에 인간공학의 용어, 용어의 분류, 인간공학이라는 말 그대로 인간공학은 휴먼 엔지니어링. 그러면 휴먼 엔지니어링. 자, 엔지니어링. 여기에 요소 팩터, 요소, 인간 요소 공학, 이것도 인간공학이에요. 그리고 인간기공학이라는, 인간공학이라고 하는 자체가 바로 요 기계와 인간의 관계, 즉 인간 기계 시스템 체계, 인간 기계 체계. 그래서 맨, 거기서 왔지 machine, machine system, man machine system, 이것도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다. 이것도 시험에 났던 적이 있어요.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와 같이. 그래서 인간과 기계에 관계되는, 체계에 관계되는 자, 학문을 우리 인간공학이라고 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ergonomics. 여기 우리 ergo 어떤 작업, nomics 경제, 작업 경제학. 그러니까 우리가 작업 경제학이라고는 그 ergo라는 게 노동과학이다. 다 똑같은 말이죠. 작업 경제는 노동과학이다. 그래서 거기 끝에 ergonomics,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다. 그래서 다음 중 인간공학을 나타내는 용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와 같이. 자, 그리고 이제 일에 의해서 인간 개체의 기능 아주 중요하죠. 인간 개체의 기능을 보면요, 사람이나 기계는, 자, 사람이나 기계는, 자, 제일 처음에 감지를 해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시청, 촉묘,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 등을 통해서 감지를. 그러면 이 감지한 것을 다음 단계 정보 보관, 정보 저장을 하죠. 정보 저장. 그래서 여기 첫 번째고, 여기 두 번째. 정보 저장을 한 다음에, 자, 세 번째로다가, 자, 거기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대내에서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자, 우리 머릿속에서 대내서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머릿속에서 자, 그 과정을 거쳐서 의사결정을 하는, 의사결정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세 번째고, 마지막에 행동으로 나타난, 네 번째가 행동으로 나타난 요 네 가지 단계를 거쳐요. 그런데 바로 요 감지에서 정보 저장을 하지 않고 바로 감지에서 정보 처리 의사결정으로다가 자, 진행되는 경우가 있고, 정보 처리 의사결정에서 행동으로 나타나지만 요 정보 처리 의사결정하지 않고 정보 저장된 것이 바로 요 행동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 자, 그 밑에 그림에서 보면요. 요 순서대로 외워두셔야 돼. 그죠? 자, 감지, 정보 보관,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다음에 행동기능 요 외워두시고, 특히 여기 정보 저장은 요 세 가지. 자, 감지와 감지, 다음에 정보 처리 의사결정, 다음에 행동기능. 요 세 가지와 공통적으로 관계를 갖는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났던 거죠. 정보 저장은 감지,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다음에 자, 행동기능과 공통적으로 자, 연관성을 갖는다. 여기 이제 각론에 관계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시험이 나올 수 있는데 그건 실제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익히도록 하고요. 자, 여기 꼭 알아야 될 건 요 순서. 예, 정보처리, 정보처리 의사결정, 다음에 행동기능으로 다 나타나는. 간단하게 해서 요 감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우리 감각기관, 인간은 감각기관이고, 기계 같은 경우에는 예, 그 어떤 감지를 하는 기계적 기능, 네, 기계로다가 그리고 이제 정보 보관을 하죠. 정보 저장을 하죠. 머릿속에서 정보 처리하고 의사결정을 하죠. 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우리 사람 같은 경우에 행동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면은 자, 동작으로 나타나고, 어떤 동작 어떻게 해야 되겠다, 동작으로 나타나요. 그리고 말, 음성으로다가 나타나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되겠다, 의사결정을 한 다음에 자, 음성으로 나타나요. 요 두 개, 동작이나 음성이 바로 행동 기능의 관계가 되겠죠. 자, 그리고 1에 3에서 인간 개체 유형. 이거는 인간과 기계가 연결되어 있는 유형은 세 가지. 수동체계, 말 그대로 제가 망치를 가지고 자, 못을 박는다고 했을 때 망치하고 제 손은 인간과 수공구, 공구가 자, 수동으로 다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이 수동체계에서는 인간이 동력원이 된다는 거, 인간이 힘에 의해서 수공구를 자, 움직인다는 거. 그래서 인간이 실질적인 힘을 동력으로 사용한다. 수동체계에서는 그렇게 알아두고요. 자, 기계화 체계는 그 그림에서 같이 여기 기계. 자, 이 기계가 input, output.
아웃풋. 즉 입력, 출력, 입력, 출력을 다 기계가 다 해줘. 그러면 이 입력, 출력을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람, 인간이. 인간이, 자, 여기에 표시장치를 보고, 거기서 하지. 표시장치를 보고 뭘 통해서? 조정장치를 통해서. 조정장치를 통해서 요 조정을 하는 여기 기계체계. 모든 공작기계, 사람이 공작기계를 작동시킨다고 했을 때 그런 바로 요 기계화 체계예요. 반자동 체계예요. 자, 사람이 자동차를 운전한다. 그럼 모든 표시장치 그리고 핸들, 자, 페달을 통해서 표시장치와 조정장치를 통해서 자, 우리가 조정을 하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도 기계화 체계죠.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요러한 요 인풋 아웃풋만이 아니라 이걸 조정하는, 이 조정하는 역할까지, 조정하는 역할까지, 조정하는 역할을 다 하는 것이 마지막 세 번째 자동화 체계죠. 그 자동화 체계에서는 우선 인간의 역할이 요 사람 인간 역할이 자동화 체계에서 인간 역할. 첫째, 프로그램화 시킨 거. 프로그램화. 어떻게 움직여라. 어떻게 작동하라. 프로그램화 시키는 거는 사람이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자, 고장이 났을 때 그 수리하는 정비 기능. 정비 기능도 사람이 하는. 다음에 감시, 모니터 역할은 감시 기능. 제대로 움직이는지 감시하는 기능도 사람이 하는 것이 되겠죠. 자동화 체계에서 인간의 역할은 요 세 가지라는 거. 이것도 꼭 알아둬야 되겠어요. 그 해설에 있듯이. 자, 그럼 이제 1회사에서 인간과 기계의 상대적 재능. 이게 우리 시험에서, 우리 실기 시험에서도 시험에 나왔는데 이미 이거는 몇 가지만 주의를 해주면 돼요. 여기 지금 요약을 해놓은 건데 지금 7가지 다 요약을 해놨는데 실제로 이걸 항목별로 분리했을 때 한 14가지 정도가 되죠. 근데 그 뭐 하나 14가지 다 알 필요 없어요. 인간이 우수하다. 기계가 우수하다. 먼저 여기 구분하는 것이에요. 자, 그 책 맨 밑에 7번째 있죠. 사람은 임기응변 능력이 있다. 융통성을 발휘한다. 독창력을 발휘하려고 한다. 주관적으로 판단하려고 한다. 이건 기계는 할 수 없어요. 사람만이 할 수 있어. 다음에 거기 세 번째 예기치 못한 자 사건을 감지하는, 즉 예지하는 거. 예지하는, 이렇게 될 것이다. 예지하는 거는 기계는 없죠. 당연히 사람이.
그러면 기계가 우수한 것은, 제가 말로 말하지만 기계가 우수한 것은 반복 작업. 사람은 똑같은 작업을 계속하다 보면 지쳐서 못하죠. 단조로워서 못해. 기계는 그 수명이 다 될 때까지 계속 힘들어하지 않고 일을 해. 자, 중량물을 취급하는 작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정성적, 정량적, 정확한 수치를 자, 계측하는 이런 작업인 경우에는 기계가 우수하죠. 그래서 여러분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자, 논리적으로 추리하는 인간은 귀납적 추리 능력이 우수하고, 특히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죠. 기계는 연역적 추리 능력이 우수하다. 귀납적은 어떤 원인을 가지고 결과로 다 추구해가는 논리기법이고, 자, 연역적은 그 반대, 결과를 가지고 원인으로 다 추구해가는 이런 거. 이런 거는 반드시 숙지를 외워둬야 될 내용이죠. 그리고 다량의 정보, 다량, 많은 정보, 보관, 또 회수 기능. 이건 인간이 우수해요. 컴퓨터 우수할 것 같은데 컴퓨터는 한정이 돼 있고 많은 정보를 오랫동안 보관하고 필요시 해상하는 기능. 이건 사람이 우수하다. 근데 요거와 비교해서 자, 암호화된 정보를 자, 보관하는 기능은 당연히 이거는 자, 사람보다 기계가 우수하다는 거. 이런 거 몇 가지 이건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 실기시험에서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을 세 가지만 쓰시오. 이건 답을 그 점수를 주려고 하는 문제예요. 얼마나 쓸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인간의 우수한 기능에서 보면 저에너지 자극을 감지한다. 시각, 청각, 후각 이런 것들은 사람이 감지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는 것은 기계보다 사람이 우수해요. 근데 사람이 감지할 수 있는 범위 밖에 있는 어떤 그런 감지는 할 수가 없죠. 우리가 기르다가 들을 수 있는 주파수는 20에서 2만 헬스 그 범위. 그러면 그 20헬스보다 적거나 2만 헬스보다 높거나 하면은 사람은 감지할 수가 없죠. 자, 두 번째, 복잡 다양한 자극을 형태를 식별하는. 자, 예기치 못한 사건을 감지하는 예지. 이거는 뭐 사람하고 다량의 정보를 오래 보관하고 귀납적 추리하고, 자, 과부하 상황에서는 중요한 일에만 전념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만 전념하게 되죠. 기계는 그런 게 없죠. 똑같죠.
그러면 기계 우수한 기능은 인간 감지 범위 밖의 작업, X선, 초음파. 아니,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인간 기계가 우수하죠. 자, 인간이나 기계에 대한 모니터 기능. 뭘 감시하는 기능은 인간은 지루하니까 제대로 못해줘요. 뭐보다? 기계보다. 드물게 발생하는 사건을 감지하는 거, 사람 놓치고 암호된 정보를 신속하게 대량 보관하고 연속적 처리하고 과부하 시에도 효율적으로. 예, 힘들면 사람은 못해. 근데 기계는 과부하 시, 네, 동력이 많이 필요해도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는 거. 그래서 정렬적 정보 처리, 장시간 중경 작업, 반복 작업, 동시에 여러 가지 작업 수행. 이건 기계가 우수하다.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중요한 거예요. 자, 이제 인간 기계체계에서 계면, 인간과 기계가 만나는 점. 제가 지금 요 분필을 잡고 있으면 요 분필 면과 제 손은 바로 그 만지는 잡고 있는 요 면이 바로 계면이 되겠죠. 그래서 인간 기계체계에서 인간과 기계가 만나는 면이다. 그러면 인간 기계 계면에서의 조화성. 자, 인간과 기계 계면에서의 조화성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거기 그 조화성은 먼저 신체적. 네, 신체적. 두 번째는 지적. 세 번째는 감성적. 자, 요 세 가지 신체적, 지적, 감성적. 요것도 예, 우리가 아주 뭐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건 아니지만 중요도 별표 하나 정도로 이렇게 간단한 건 해줄 필요가 있죠. 신체적, 지적, 감성적이다. 이와 같이. 자, 이제 인간공학의 연구 방법. 근데 우리 시험에 인간공학의 연구 방법이라고 나오지 않고 주로 인간기계체계 측정 방법. 인간기계체계 측정 방법. 이거 보세요. 사람과 기계 시스템에서의 측정 방법. 그래, 인간공학 연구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강조하는 거는 이 시험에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인간공학, 인간기계체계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이러한 식으로. 인간공학의 연구 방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도 시험에 나오고. 자, 그랬을 때 사람과 기계가 서로 연결돼 있어야 돼. 거기에 순간 조작 분석, 사람이 기계를 순간 조작할 때 어떻게 순간 조작, 그거 어떻게 분석이 돼, 어떻게 조작이 되는지, 지각 운동 정보 분석, 지각 운동 정보 분석, 연속 컨트롤 부담 분석, 연속 조절하는 것이 인체에 어떤 부담을 주느냐, 연속 컨트롤 부담 분석, 사용 빈도 분석, 많이 사용하느냐 적게 사용하느냐, 이걸 분석해서 전 작업 부담 분석, 저 작업이 얼마큼 부담을 주느냐, 전체 작업이 전 작업 부담 분석, 기기 사고 연관성 분석, 기기 사고 연관성 분석, 그래서 인간 계측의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자, 이것도 무조건 암기하는 것보다 조금 봐주세요. 암기. 근데 거기 하나 메모해 놓을 것이 욕구 분석이라고 하는, 예, 보세요. 인간 계측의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욕구 분석은 아니야. 왜? 이건 기계하고 전혀 관계없잖아요. 욕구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있는, 예, 욕심이잖아요. 욕구. 어떤 걸 하려고 하는 욕구. 욕구. 그거를 분석하는 것은 인간 계측의 분석이 아니라 인간 분석이죠. 이거는. 인간만 관계되는 인간 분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다 인간과 기계가 관계되는 인간 계측의, 자, 그게 아닌 거를 바로 찾아주시면 되죠. 자, 이제 실험실 연구와 현장 연구 장점. 이것도 아주 뭐 중요도 별표 둘 정도 아닌데, 별표 하나인데 이것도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실험실에서 하는 것이 유리하냐? 실험실 환경. 다음에 현장에서 하는 것이 유리하냐? 현장 환경이 유리하냐? 자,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죠. 자, 실험실에서 했을 때는 비용이 절감된다. 당연히. 실험실, 자, 연구를 할 때 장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실험실에서 하니까 현장에서 하는 것보다는 비용이 덜 들어가죠. 자, 자료가 정확하죠. 자료 정확성. 실험실에서. 자, 실험 조건 조절이 용이하다. 다음에 피실험자가 안전성이 확보된다. 현장에서 하는 것보다. 근데 현장 연구의 장점은 현장에서 연구 수행 시 유리한 경우, 그래서 현실적인 작업 변수 설정이 가능하다. 현실적인 작업 변수 설정이 가능하다. 예. 현실적인 작업 변수를 실험실보다 현장에서 하면은 그걸 조절하는 것이, 설정하는 것이, 저 변수를 관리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리고 사실성이라고 하는 것은 실험실에서 하는 것보다는 현장에서 하는 것이, 자, 사실성이 더 확보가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1회 7에서 작업 설계 시 인생의 가치 기준. 우리 특히 인간공학에서 여기서 뭐 철학적으로 고려할 사항이다, 뭐 인생의 가치 기준이다. 오히려 산업심리학에 관계되는 이런 내용들이 요 인간공학에 나와요. 네, 얼마만큼, 자, 요 사람이 편리하게 능률적으로 아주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냐, 그런 측면에서 작업 설계 시 철학적으로 고려할 사항. 작업 설계. 철학적 고려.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것이 거기 첫 번째 작업 만족도예요. 요 작업 만족도를 위해서 이것도 작업 만족도 했을 때, 자, 게으르고